이명현 정치특검이 한동훈을 소환하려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한동훈은 할 테면 해보라며 결기를 보이고 있고 방송에 출연, 혐의가 하나라도 드러난다면 정치를 그만하겠다며 결사항전을 다짐했다. 박상수 변호사는 한동훈은 모든 것을 걸었다. 이재명은 무엇을 걸겠는가 라며 지원 사격에 나섰고 지지자들도 만약 그렇게 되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며 역시 결사항전을 다짐했는데 이런 가운데 한컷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올라와 화제다. 대표님, 만약 저들이 대표님 피의자 만들어 성과를 보겠다고 하면 저희 10만 지지자들도 전부 일어나 가만히 두고 보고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는 생업을 잠시 미루고 뛰쳐나갈 것입니다. 인민재판하듯 지금 이 나라는 우리가 봐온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마구잡이식으로 죄 없는 사람을 피의자로 덮어씌우고 대놓고 막 까는 듯합니다. 강건하시고 단단히 대처하십시오. 저희는 오직 대표님을 따라 싸울 것입니다. 그 누구도 아닌 한동훈이라면 기꺼이 우리가 나섭니다. 글을 본 회원들은 맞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들고 일어납니다. 결사항전의 자세로 막가파식 특검과 이재명 정권을 상대로 싸울 것입니다. 등의 댓글로 공감을 표시하고 있고 한동훈은 그냥 제가 이길게요 라는 댓글로 지지자들을 안심시키고 있다.